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쌍용자동차를 위기에서 구해준 한 남자의 영웅 스토리와 현재 다방면으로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쌍용자동차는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쌍용자동차는 올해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만한 신차 출시가 없었기 때문에 경쟁 브랜드에 비해서 판매율이 상당히 저조했습니다. 그중 G4 렉스턴의 판매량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1월에는 534대, 2월에는 720대, 3월에는 802대, 4월에는 675대로 1000대가 되지 않는 아주 저조한 판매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G4 렉스턴은 출시된 지도 한참 되었고 곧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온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지갑을 열긴 쉽지 않았습니다. 그와 더불어 쌍용자동차의 불안정한 회사 상황도 소비자들이 쌍용이라는 브랜드 구입을 고민하게 만드는 큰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5월부터 갑자기 G4 렉스턴의 판매량이 1000대를 넘기기 시작합니다. 5월에는 1089대가 판매되었으며 6월에는 무려 1349대가 판매되었죠. 4월과 비교해본다면 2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전체적으로 우상향 곡선을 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요? 죽어가던 쌍용 자동차를 다시 살려낸 건 아무래도 이 남자의 효과가 제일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 바로 미스터트롯 우승자 임영웅님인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미스트롯을 즐겨 보았고 그 중에서도 임영웅님의 노래를 차에서도 즐겨 듣습니다. 어느 60대 노부부의 이야기는 30대인 저에게도 울림을 준 노래였고 이제 나만 믿어요는 듣고 있으면 가슴이 찡해지는 느낌이 들게 만드는 노래인데요. 미스터트롯 우승자 임영웅님이 우승 상품으로 받은 차량이 바로 쌍용자동차 G4 렉스턴이었고 G4 렉스턴 중에서도 때맞춰 출시된 화이트 에디션 1호차의 주인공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G4 렉스턴이 출시된 지도 꽤 되었고 페이스리프트를 연말에 앞둔 시점에서 재고떨이로 에디션 모델을 출시했구나 싶어서 방송 보면서 아, 저게 얼마나 효과가 있겠어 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쌍용자동차의 관계자 말에 의하면 5월부터 판매된 G4 렉스턴 고객의 무려 80%는 광고 모델인 임영웅님으로 인해서 구입했다고 밝혔는데요. 이것이 바로 영웅 효과인 걸까요? 사실 요즘 인플루언서들의 영향력이 연예인 못지 않아지면서 연예인들이 광고하는 제품들이 예전만큼 광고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는데요. 임영웅님이 제대로 된 광고 효과를 오랜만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영웅님이 받은 렉스턴 언박싱 영상은 현재 유튜브 조회수 176만 회를 넘어가고 있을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죠.
쌍용자동차 공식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보면 수많은 컨텐츠들이 업로드 되어 있지만 대부분 조회수가 1만도 채 되지 않습니다. 물론 기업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의 조회수가 대부분 평균적으로 낮긴 하지만 쌍용자동차는 그 중에서도 관심이 적은 브랜드라고 생각되는데요. 임영웅님이 출연한 영상 조회수를 한번 살펴보면 무려 19만 회, 35만 회, 274만 회로 정말 엄청난 조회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튜브 조회수 불모지였던 쌍용자동차의 한 줄기 빛과도 같은 영웅 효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웅 효과가 빛을 발휘할 수 있었던 이유는 명확한 타겟팅의 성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환경공학을 전공했지만 마케팅에도 상당히 많은 관심을 두고 있어서 이런 걸 즐겨 찾아보긴 하는데요. 쌍용자동차에서 G4 렉스턴을 출시할 당시 타겟층을 40대, 50대로 잡았습니다. 쌍용자동차는 원래부터 중년층 이상에서 인기가 있었던 브랜드였고 특히나 대형 SUV인 G4 렉스턴은 40대부터 60대를 메인 타깃으로 갖는 모델이었습니다. 시청률 30%를 넘긴 미스터 트롯 프로그램 또한 주요 시청자층이 50대, 60대인데요. 요즘에 워낙 인기가 많아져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든 연령층에서 사랑받는 프로그램이 되었죠. 요즘같이 유튜브가 판을 치는 세상에서 TV 프로그램 시청률이 30%가 넘게 나왔다라는 기록은 정말 놀랍고도 대단한 일입니다. 미스터 트롯의 메인 타깃층과 쌍용자동차 G4 렉스턴의 주요 타깃층이 정확히 일치했기 때문에 G4 렉스턴 판매량 증가라는 결과로 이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만약 르노 삼성이나 벤츠가 스폰서였다면 이런 반응까지는 안 나왔을 것 같기도 한데요. 아무래도 쌍용자동차의 많은 역경을 딛고 꾸준히 이어져 온 히스토리가 오랜 무명 세월을 지나 이제야 국민 가수로 거듭난 임영웅님의 히스토리와 비슷하여 어쩌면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광고라는 사실보다는 쌍용자동차와 임영웅님을 응원하는 팬의 입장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봅니다. 사실 자동차 시장에서 연예인을 광고 모델로 하여 성공한 사례가 많지는 않지만 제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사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별에서 온 그대에 출연한 전지현 씨가 빨간색 W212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 버전의 카브리올레를 타고 나와서 그 당시에 전국에 있는 E클래스 카브리올레가 엄청난 품귀 현상을 겪었다라는 기억이 나고요. 두 번째는 효리네 민박에서 이상순, 이효리 부부가 타고 나왔던 볼보 XC90이었습니다.
볼보 마케팅의 절반 이상은 이효리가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효리님 덕분에 볼보는 그간 올드했던 이미지를 모두 벗어던지고 아주 힙하고 트렌디한 3040 젊은 세대를 많이 유입시키는데 성공했죠. 전지현, 이효리님에 이어서 임영웅님이 또 한 번 자동차 시장에서의 확실한 홍보 효과를 보여준 사례가 되겠습니다. 옛말에 물 들어올 때도 저으라는 말이 있죠. 쌍용자동차는 현재 임영웅님의 효과뿐만 아니라 비대면 마케팅에도 아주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자동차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홈쇼핑에서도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즘 쌍용자동차 마케팅팀이 아주 죽어날 것 같은데요. 올해 그렇다 할 신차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대단한 노력과 결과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올 연말에 g4 렉스턴 페이스리프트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현재 쌍용차의 상황을 봐선 제대로 출시될 수 있을지가 미지수이긴 하지만 충분히 신차 하나가 나와줄 타이밍이 되긴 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자동차의 풀 체인지에 가까운 페이스리프트를 봐오던 소비자들이 정말로 소소하게 바뀌는 이번 g4 렉스턴 페이스리프트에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올 연말까지 영웅 효과가 유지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 보이고요. 페이스리프트 1호차를 또 임영웅님에게 준다면 또 상황은 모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마 그렇진 않겠죠. 자동차에 관심이 있거나 좋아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쌍용 자동차가 잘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특별히 쌍용차가 나한테 잘해준 것도 없는데 그냥 막연히 쌍용차를 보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 최근 영웅 효과로 빛을 보긴 했지만 이 효과가 계속되진 않을 겁니다. 자동차 회사면 매력적인 자동차로 소비자들에게 어필해야겠죠. 확실한 무언가가 필요한 때이지만 쌍용 자동차는 마땅히 대안을 내놓고 있지 못합니다. 회사의 재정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신차를 기대하기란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긴 하죠. 쌍용자동차가 전기차 컨셉트카인 J100에 대한 정보를 공개하긴 했지만 이조차도 아직 확정된 사실은 없고 언제 출시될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쌍용자동차는 현재 독자적으로 자신있게 어필할 만한 기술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 SUV 명가였던 쌍용자동차가 SUV가 대세인 시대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빛을 보지 못하고 있죠. 어쩌면 내연기관에서의 독자적인 기술이 없는 것이 빠르게 전기차로 넘어가는데 더 큰 발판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미련 없이 빨리 비워낸다면 새로운 걸 또 빨리 채워넣을 수 있으니 말이죠.
테슬라 모델 X를 필두로 메르세데스 벤츠의 EQC와 아우디의 이트론이 최근 연달아 출시되면서 중형 SUV급의 전기차들이 점차적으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UV 명가인 쌍용자동차가 전기차 SUV로 한번 승부를 본다면 분명 괜찮은 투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현재 쌍용자동차의 정확한 상황은 어떨까요? 쌍용자동차의 현재 상황은 2017년 1분기 이후로 꾸준히 아주 지속적으로 무려 13분기 연속으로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 쌍용자동차의 74%의 지분을 소유한 대주주 인도 마힌드라 그룹이 투자하기로 했던 무려 2,300억 원의 투자를 철회하여서 또한 쌍용자동차가 현재 아주 피가 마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산업은행에 갚아야 하는 900억의 대출 또한 갚을 수 없는 상황이라 대출 기한을 올 연말까지 6개월 연장해줬는데요. 산업은행에서도 현재 쌍용자동차의 1인당 노동임금이 너무 높다라는 불만을 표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마힌드라 그룹이 공동 투자처를 물색 중이다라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과연 쌍용자동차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참으로 궁금해집니다. 개인적인 제 생각으로는 쌍용자동차가 처한 세 가지 문제점을 꼭 해결해야만 기사회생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첫 번째는 제일 선행되어야 할 금융 문제입니다. 현재 쌍용자동차는 마힌드라 그룹의 투자금 축소로 인하여 아주 극심한 자금난을 겪고 있는데요. 회사를 운영해 나가는 데 있어 필요한 금액뿐만 아니라 자동차 회사라면 기술개발 투자 비용까지 동반되어야 하는데 금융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쌍용차의 미래는 어두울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투자자를 찾는 것이 제일 급선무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기술력의 한계입니다. 현재 자동차 트렌드는 자동차가 세상에 나온 이후로 가장 빠르게 급변하고 있습니다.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시키기 위하여 내연기관에서 하이브리드, 전기차, 수소차로 동력원이 바뀌는 건 물론이고 반자율주행을 넘어선 완벽한 자율주행으로 넘어가는 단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차량 내에서 점차 더 많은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connected 서비스의 중요성 또한 높아지고 있죠. 이 모든 걸 쌍용자동차가 혼자 힘으로 하기에는 딱 봐도 불가능해 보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문제점은 자동차 브랜드로서 가장 중요한 신차의 부재입니다. 자동차 기업은 신차로 먹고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가까이 현대자동차만 하더라도 거의 한 달에 한 대씩 신차가 나오고 있는데 올해 쌍용자동차는 단 한 대의 신차도 볼 수 없었습니다. 신차가 나와야 영업활동이 활기를 띠고 부품 점검을 통한 서비스센터도 더욱더 활성화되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전체적인 산업이 유기적으로 운영될 수가 있는데 지금 전혀 그렇지 못한 상황인 것이죠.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제일 급한 문제점 세 가지만 언급해 봤는데요. 이 세 가지를 쌍용자동차 혼자 해결하는 건 불가능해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래서 최근 쌍용자동차를 새롭게 인수해 간다는 회사들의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된 건 없으니 그냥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소문 중에 제일 유력한 회사가 있습니다. 중국의 전기차 기업인 비야디와 미국의 포드입니다. 포드보다는 현재 언론상에는 비야디에 조금 더 무게가 실리는 것 같은데요. 역시나 아직 확정된 사실은 그 어떤 것도 없다 보니 여기서 제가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는 건 상당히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쌍용자동차는 특별히 내세울 만한 내연기관에서의 엔진 기술력이나 트랜스미션 혹은 플랫폼이 없기 때문에 전기차 회사인 비야디에게 인수되어서 전기차를 주력으로 제작하는 회사가 되는 것도 좋은 방향성이라고 생각됩니다. 서울시에서 2035년부터 전기차와 수소차만 신규 등록할 수 있게끔 법 제정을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쌍용자동차가 방향성을 그쪽으로 잡는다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중국 회사로 넘어가는 것 자체가 사실 그렇게 달갑지만은 않습니다. 우리가 한번 뒤통수 맞은 기억도 있고 해서 많은 우려와 걱정이 되는 건 사실이죠. 현재로서는 그 누구도 쌍용자동차의 미래에 대해 단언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보단 더 나은 미래가 있길 바랄 뿐이죠. 부디 쌍용자동차가 무사히 회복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하시면 쌍용자동차에 대한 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자동차 브랜드의 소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